자, 이더리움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이더리움이 요 며칠 사이에 반등의 추세를 만드나 싶었는데 지금 다시 한번 추세를 이탈하고 속절없이 떨어지기만 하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이거 진짜 암호화폐 시장 시즌 종료로 가는 흐름 아닌지, 우리가 이거 지금이라도 버티지 말고 그냥 손절해야 되는 거 아닌지 은근히 걱정스럽게 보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신 상황이죠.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는 거는 굉장히 큰 후회를 남길 수 있는 선택이라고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사실상 지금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거의 지금 두 달 가까이를 뺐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제는 빠질 만큼 빠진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결국에 다시 중요한 바닥 매물대 터치하면서 반전 포인트를 만들어줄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자리 오히려 우리가 최대한 싸게 물량을 매수할 수 있는 전략을 준비해야 되는 시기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이더리움 과연 어떻게 반전 포인트를 예측해 볼 수 있는 상황인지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가져갈 수 있는 매수의 타점까지 한 번에 정리해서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이더리움을 이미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시청 간에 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 본격적인 상승 함께 응원하는 마음에서 상승이라고 두 글자만 댓글로 달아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지금 나오는 차트의 흐름 가격만 보시면은 그냥 반등도 없이 계속해서 밀어버리는 이런 흐름으로 체크가 되고 있는데, 자, 그렇지만 우리가 여기서 그냥 가격만 보시면은 반등을 알아낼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보실 때에는 이 밑에 있는 거래량까지 같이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이번 하락간에는 특징적으로 반복적으로 거래량이 크게 크게 터지는 이런 흐름들이 보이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어때요? 주가가 빠지면서 갑자기 거래량이 증가하는 포인트가 등장했죠. 결국에 이 거래량이 늘어났다는 것은 누군가가 공포를 느끼고 대량으로 물량들을 손절한 것이고, 이 손절한 물량을 누군가는 싸그리 싸게 받아 먹었다는 소리거든요. 결국에 이 손절한 주체 누구일 것이냐 하면은 저는 사실상 개인들이 대량으로 물량을 손절할 수밖에 없는 흐름이라고 생각하고, 결국에 이 모든 물량들 전부 다 세력들이 받아 먹으면서 사실상의 매집을 다시 마무리를 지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빠르면은 다음 주부터라도 다시 본격적인 반등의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건데, 특히나 지금 어제 오늘 만들어진 캔들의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은 요렇게 지금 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역망치형 캔들의 모습을 하고 있죠. 중요한 매물대를 건드리면서 올라온 캔들이기 때문에 사실상 굉장히 중요한 반등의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이 반등을 만들었던 이 가격대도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주봉으로 가보시면은 이더리움이 지난 상승간에 반복적으로 저항을 받았던 요 매물대를 시원시원하게 돌파해주면서 상승 파동이 나왔고, 결국에 매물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내려올 때에는 밀고 내려가는 게 아니라 확실한 바닥이 되거든요. 결국에 우리가 이 자리 정확하게 지금 400만원입니다. 여기가 이제는 바닥의 매물대 역할을 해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직까지 이더리움 매수 못하신 분들은 저는 400만원 근처부터는 물량들 모아가도 크게 위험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다만 우리가 이렇게 떨어지는 칼날에서 무리하게 받으실 필요는 없기 때문에 확실하게 반등으로 예상되는 포인트가 나왔을 때 잡는 게 좋겠죠. 그래서 지난 하락간의 예시를 좀 보자면은 하락하는 과정에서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하락을 멈추는 캔들이 여기서 발생한 것을 볼 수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때도 아랫꼬리가 길게 달린 역망치형 캔들이 발생하면서 특히나 여기서 거래량까지 터지면서 물량들 전부 다 받아내면서 반전의 포인트를 만들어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 구간부터 시작해서 주가가 빠지지 않고 다시 반등으로 간 모습까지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죠. 이런 패턴이 나와야지만 주가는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은 이번 주는 어때요? 몸통이 굉장히 길잖아요. 이번 주부터는 다이나믹하게 반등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무리하게 잡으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요런 포인트 나왔을 때 함께 잡아갈 수 있게끔 제가 당분간 영상 꾸준하게 올려드리면서 정확한 타점 나왔을 때 실제로 잡을 수 있게 공유를 드리면서 이번 반등 준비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만들어진 본격적인 반등 자리 함께 동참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하단에 보이시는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 채널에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세요. 구독자가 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내에서 강조드리고 있는 이런 포인트가 실제로 나왔을 때는 놓치지 않게끔 제가 실질적인 도움을 여러분들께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3947-8796 제 연락처로 구독하신 분들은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구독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여러분들의 연락처가 남기 때문에 중요한 순간 났을 때 놓치지 않게끔 제가 실시간 대응 문자로 여러분께 정확한 타점들을 반복해서 안내를 드리고 수익으로 갈 수 있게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차트를 제대로 못 보시는 분들이나 가끔씩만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놓치지 않고 따라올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미 지금 많은 구독자분께서 이번 하락간에 무리하게 물타기 들어가지 않으시면서 지금 정확하게 나오는 확실하게 반등의 포인트를 만들어주는 시점이 올 때까지 계속해서 지금 관망하시면서 현금 확보 준비하시는 그런 상황이고요. 특히나 자, 그래서 이번에 만들어진 본격적인 상승 타점 나왔을 때 우리가 과연 어디까지 끌고 와서 물량들을 매도할 수 있을지까지 한 번에 정리해서 말씀드릴 건데, 자, 보다시피 지금 직전에 하락 과정에서 반복적으로 저항을 맞았던 요 매물대 상단의 가격이 체크되실 겁니다. 정확하게 670만원이에요. 한마디로 지금 이더리움은 계속 빠지는 게 아니라 이 매물대 안에서 지금 박스권 행보를 준비하고 있는 흐름이라고 우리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을 터치하고 올라갈 때에는 기술적으로 상단까지는 올라간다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이 매물대가 중요한데 여기를 돌파하면은 더 올라간다는 소리니까 당연히 우리가 홀딩을 하실 거고, 만약에 돌파하지 못하고 밀린다고 했을 때에는 아쉽지만은 이 가격 근처에서 비중들 줄여나가시면서 다시 바닥 왔을 때 어때요? 재매수하는 전략들로 준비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상승 강의도 제가 확실하게 전략들 준비하면서 방향성 잡아드릴 거니까 3947-8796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오늘 중에 빠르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이번에 만들어가는 본격적인 반등의 시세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게끔 저랑 함께 제대로 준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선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